6월의 사나이 롯데자이언츠 감보아 데뷔 첫 MVP 압도적 성적과 괴물 구위의 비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외국인 투수 알렉 감보아가 2025년 6월 KBO 리그 월간 최우수 MVP로 선정되었습니다. KBO는 7월 8일 알렉 감보아가 기자단 투표 85.7%, 팬 투표 24.5%를 기록하며 총점 55.9점으로 6월에 MVP로 선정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감보아는 상금 300만원과 함께 트로피를 수상할 예정입니다. 롯데자이언츠에서 월간 MVP가 배출된 것은 2023년 4월 나균안 선수 이후 2년 2개월 만으로 팀에 오랜만에 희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알렉 감보아는 지난 5월 말 찰리 반즈의 대체 외국인 선수로 합류한 직후 빠르게 팀의 중심 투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6월 한 달 동안 5경기 등판에 5승 무패, 평균 자책점 1.72, WHIP 1.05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 기간 동안 다승과 평균 자책점 부분에서 모두 리그 1위를 기록했고 투구 이닝 부분에서도 2위에 오르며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지난달 3일부터 시작된 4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는 알렉 감보아의 안정적인 투구 내용을 잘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알렉 감보아는 데뷔 초반 도루 저지의 약점을 드러내며 불안한 모습을 보였지만 투구 루틴을 빠르게 수정한 끝에 단점을 보완했습니다. KBO 입성 초기 적응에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는 전망을 깨고 알렉 감보아는 첫 선발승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위권 팀이든 상위권 팀이든 가리지 않고 강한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감 넘치는 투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알렉 감보아는 KBO 리그 좌완 투수 역사상 가장 빠른 평균 구속을 자랑합니다. 최고 구속은 시속 159km, 평균 구속은 152.8km로 측정되었으며 포심 패스트볼은 2500rpm의 회전수를 기록하고 있고 50cm의 수직 무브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은 릴리즈 포인트에서 뿌려지는 강속구는 타자들의 타이밍을 흔들기에 충분합니다. 비록 커브와 체인지업의 완성도는 낮다는 평가가 있지만 강력한 직구와 슬라이더를 중심으로 한 투피치 조합은 리그 상위권 타자들의 상대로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알렉 감보아는 현재 왼쪽 팔뚝 피로로 인해 1군 엔트리에서 말소된 상태이지만 이는 장기적인 시즌을 대비한 휴식 차원의 조치입니다. 김태형 감독은 알렉 감보아의 몸 상태를 면밀히 살피며 후반기 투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알렉 감보아는 7월 첫 등판인 LG 트윈스전에서도 6.2이닝 무실점 역투로 선발 6연승을 이어갔습니다. 월간 MVP 수상은 알렉 감보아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5년 6월 알렉 감보아라는 이름이 KBO 팬들에게 확실히 각인된 한 달이었습니다. 강력한 구위와 빠른 적응력 그리고 팀을 위한 헌신적인 투구로 알렉 감보아는 롯데 자이언츠의 희망이자 KBO 리그에 주목받는 새로운 에이스로 떠올랐습니다.